네, 안녕하세요. 트윈스볼 투나잇의 양사장입니다. 오늘 LG트윈스 정말 패색이 짙던, 오늘 롯데 연패가 끝나는 듯 했던, 치리노스가 워낙 못 던졌기 때문에 그런 경기를 6대6까지 따라잡고, 무승부를 건지면서 대전에서 두산이 하나를 스윕했습니다. 그러면서 반게임을 더 벌리는데 성공을 한 LG트윈스입니다. 물론 아쉬움도 있죠. 왜냐하면은 우리가 연장 10회 끝내기 찬스를 잡았죠. 1-3 만루에 오스틴이었는데 풀카운트에서 그 마지막 김원중의 포크볼이 정말 잘 들어가면서 이 공은 딱 그 정도 높이에서 떨어져야 타자의 헛스윙을 유도할 수 있는 그 단 하나의 무브먼트와 구속과 딱 그 포크볼 선택. 이걸 선택한 김원중을 박수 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왜냐면 이거보다 더 일찍 떨어졌으면 오스틴이 골랐고, 이거보다 더 조금 높게 떨어졌으면은 오스틴의 방망이에 걸립니다. 그러면서 뭐 파울이 되거나 기회를 다시 한번 얻는 건데, 딱 거기에만 떨어져야 헛스윙을 유도할 수 있는데 그런 공을 던진 김원중을 칭찬해야 될 것 같고, 어쨌든 오스틴과 문보경이 없었으면 이 경기는 LG트윈스의 패배로 기록이 됐기 때문에 따라잡아서 또 무승부를 건진 게 어딥니까? 우리가 후반기에 5패가 다 이런 유형이었잖아요. 선발이 무너지고 타격은 어느 정도 했는데 아쉽게 지는. 그래도 오늘은 게임차가 그대로 멈추지 않고 반게임이라도 더 벌려놨다는 거, 보험을 하나 더 들어놨다. 저는 이렇게 해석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잠실야구장에서 열린 롯데와의 시리즈 마지막 경기 LG트윈스 오늘 6대6 무승부를 기록했습니다. 연장 11회까지 또 경기를 치렀고, 오지환 선수 3안타 4출루 했고요. 오스틴 선수와 문보경 선수의 나란히 시즌 23번째 홈런으로 이 경기가 동점이 됐습니다. 문성주 선수 또 좋은 멀티히트 돌아와서 보여줬고요. 구본혁 선수가 또 팀의 스피릿을 깨우는 2타점 적시타를 기록했습니다. 자, 오늘 선발은 치리노스였는데요. 지난 SSG전에는 뭐 구속이나 뭐 무브먼트나 구종이 완벽하게 들어가지 않아서 난타를 맞았다 치면은 오늘은 롯데 타자들한테 그냥 제대로 먼지나게 털린 날이죠. 구속은 문제가 없었고, 하지만 역시 치리노스는 안 될 때 패턴이 단조롭기 때문에 구종이 세 가지밖에 안 되잖아요. 투심, 스위퍼, 포크볼. 요 세 가지가 다 방망이에 걸리면은 오늘 같은 결과를 받아들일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뭐 이 선수가 갑자기 레퍼토리에 커브를 추가한다거나 뭐 아니면은 직구를 약간 커터성으로 던진다거나 요런 게 없기 때문에 조금 단조로울 수밖에 없죠. 그래서 오늘은 또 안 되는 날이었고, 사실 치리노스는 이제 목표는 뭐 등판 간격을 벌리는 수밖에 없어요. 다음 주까지는 아마 정상 로테이션 들어가고, 이제 잔여 경기가 시작이 되면은 일주일에 한 번밖에 안 나와도 됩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치리노스 선수는 9월 이후에는 일주일에 한 번 정도 던지면서 최대한 등판 간격을 벌려놓고, 그래도 이 선수 한화전의 기록이 좋거든요. 그게 어딥니까? 예, 지금 한국 시리즈를 만약에 간다면, 포스트 시즌을 간다면 한화와의 맞대결이 좀 유력한 상황이잖아요. 솔직히 말하면. 예, 그렇기 때문에 한화전만 일단 잘 던져줘라. 크게 기대 안 한다. 어차피 뭐 재계약은 점점 저는 멀어지고 있다고 보거든요. 예, 그래서 그냥 포스트 시즌 준비 잘했으면 좋겠고, 오늘은 일단은 팀 동료들한테 고마워해라. 광주 가서 밥 사라. 저는 이렇게 얘기하고 싶고, 이후에 최채흥 선수부터 시작을 한 LG 트윈스의 불펜이었는데 최채흥 선수가 정말 이 집중력을 유지하기 힘든 상황, 추가 실점을 더 할 수 있는 상황이었는데 그래도 4개의 아웃카운트를 잡아줬고, 장현식 선수가 올라오자마자 또 좀 위기를 맞았죠. 만루까지 갔는데 오지환 선수의 수비 도움을 받으면서 안타성이었는데 또 병살타로 연결이 되면서 또 이렇게 이런 걸 계기로 또 무실점 행진 갈 수 있는 겁니다. 어쨌든 잘 막아줬고, 백승현 선수도 주자출루 하긴 했지만 또 최소한의 아웃카운트 2개를 챙겼고, 장현식, 백승현이 어쨌든 뭐 내용이 좋든 안 좋든 그래도 전 경기들에서는 막 아웃카운트 한 개 잡기가 어렵고 또 그 전에 안타를 허용하고 볼넷을 허용하고 내려갔는데 어쨌든 둘이서 아웃카운트 4개라도 잡은 게 어딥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 경기 무승부했다고 생각을 하고요. 또 김진성 선수가 화요일날 던지고 어제 전략적으로 휴식을 취했는데 오늘 이렇게 올라와서 멀티 이닝을 해주니까 정말 유영찬 선수가 못 나오는 상황이어도 든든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연장전 함덕주 선수가 또 오랜만에 올라와서 삼진 2개 곁들이면서 완벽한 모습으로 1이닝 무실점 기록했고요. 이정용 선수 오늘 경기 유일하게 연투를 했는데 야, 1이닝 무실점으로 또 11회를 잘 막아주면서 LG 트윈스가 롯데를 치리노스 제외하면은 불펜이 절대 실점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면서 롯데의 연패를 좀 더 길어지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이게 LG 트윈스의 운영의 힘이고 관리의 힘인 거죠. 예, 이정용 선수 제외하면은 어제 등판하지 않았던 선수들이 롯데를 6점에 묶어놓고 무승부를 만들어냈습니다. 그러면서 한화와의 경기차도 반게임이 벌어지게 됐고요. 내일 경기 어떡하냐, 보통 이런 혈투를 치르고 나면은 항상 하시는 말씀이잖아요. 근데 내일 경기도 문제 없는 게 김영우와 유영찬 연투를 한 두 선수가 쉬었습니다. 이미 오늘 경기 들어갈 때부터 플랜을 이렇게 짜놓고 갔기 때문에 너무나 편하게 운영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아마 김진성 선수나 이정용 선수를 제외하면은 또 전원 등판할 수 있습니다. 오늘 또 함덕주 선수도 좋았고 했기 때문에 정말 내일 경기도 기아와의 경기 준비할 수가 있는, 이정용 선수 또 3연투에 걸리고 김진성 선수도 멀티 이닝을 했기 때문에 내일 또 쉬고 송승기 선수만 5이닝 이상 던져주면 또 불펜에서 승부 걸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그래서 오늘 너무나 좋았던 불펜 운영, 어제의 어떤 투수를 좀 아껴놓은 그런 운영이 득이 되었다고 볼 수가 있겠고요.
특히나 이제 좌완 듀오인 최채흥과 함덕주의 무실점, LG트윈스가 시즌을 치르다 보면은 물론 함덕주 선수는 오른손 타자에 더 강한 왼손 투수긴 합니다만 이렇게 또 왼손 투수를 섞어주면은 상대 타자들이 좀 치기가 힘들죠. 또 오른손 대타를 꺼내는 효과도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오히려 함덕주에게는 좋다. 왜냐면은 오히려 오른손 타자에게 강하기 때문에. 그래서 상대팀의 운영을 꼬이게 할 수 있는 그런 투수들이기 때문에 이 두 선수의 무실점 상당히 고무적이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장현식과 백승현도 최소한의 아웃카운트 만들면서 무실점 6대6 오늘 무승부 만드는데 우리 불펜 선수들 상당히 고생했습니다. 반면에 이제 롯데의 불펜 얘기를 해봐야죠. 롯데는 어제 나균안의 투수 교체 타이밍이 빨랐습니다. 뭐 김태형 감독은 도루에 대비해서 뭐 나균안이 볼넷을 줘서 바꿨다 그러는데 말도 안 되는 핑계죠, 사실은. 예, 투수 교체 타이밍이 잘못된 거고, 오늘 뭐 나균안한테 미안해서 고개를 못 들고 다녔는데 피해 다녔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데 오늘 그 투수 교체의 스노우볼이 또 굴러갔습니다. 이민석한테 LG 타선이 묶였어요. 이민석 선수는 LG전에 상당히 성적이 좋기 때문에 5이닝까지 무실점으로 막았는데 이제 이틀 연속 투수 교체를 빠르게 하다 보니까 이민석이 잘 던지기도 했고 이민석 선수 6회에 좀 흔들렸거든요. 근데 흔들리면은 사실은 연패가 길잖아요. 그러면은 이 경기 어떻게든 연패 끊으려고 오늘이야말로 투수 교체를 좀 빠르게 가져갔어야 되는데 어제 좀 조급하게 투수 교체를 했고 또 화요일 경기도 투수를 많이 쓰다 보니까 오늘 투수 교체 타이밍 늦을 수밖에 없었고 결국에는 무사 만루를 만들고서야 투수 교체가 이루어졌습니다. 근데 선택한 투수도 어제 멀티이닝을 던진 정철원이라는 거죠. 예, 근데 정철원 선수가 올라와서 바로 이제 오지환 선수의 1타점 적시타로 LG 트윈스가 추격을 시작을 했고요. 정철원이 박동원의 삼진으로 잡아냈지만 구본혁 타석에서 폭투가 나와버립니다. 이러면서 6대2가 되었고 여기에 구본혁의 적시타까지 나오면서 6대4까지 LG 트윈스는 곧바로 넉점을 추격을 했습니다. 불펜이 열리니까 이렇게 또 쉽게 점수 날 수가 있고, 아무리 정철원이 체력이 좋다 해도 어제 멀티이닝 간 선수인데 이 선수가 또 오늘 나와서 이렇게 점수차가 좁혀지게 되었고, 이어서 등판한 선수는 정현수 선수인데요. 정현수 선수는 3연투의 멀티이닝까지 오늘, 야 정말 김태형 감독이 시즌 내내 이렇게 운영을 해온 게 오늘 또 정현수 선수가 올라왔는데 6회는 잘 막았습니다만 7회 선두타자 오스틴에게 솔로 홈런을 허용했습니다. 이러면서 시즌 23번째 오스틴 선수 홈런으로 이제 한 점 차가 됐죠. 이어서 곧바로 이 원래는 정현수의 역할은 왼손 타자를 막는 역할인데 왼손 타자를 못 막는 거죠. 아무래도 체력적인 문제가 있겠죠. 문보경에게 back-to-back 홈런을 허용하면서 이 경기 LG 트윈스가 6대6 동점이 됐고요. 뭐 뒤이어 올라온 투수도 무실점이긴 했습니다만 최준용도 3연투예요. 비공식 3연투인 게 화요일날 퓨처스에서 던지고 어제 1군에서 던지고 오늘 또 나왔잖아요. 그러면은 롯데는 LG전 연패가 안 끝났잖아요. 이렇게 무승부가 됐잖아요. 그러면 내일 경기 진짜 롯데야말로 내일 어떻게 할 거냐 이런 얘기가 나올 수밖에 없는 거죠. 이렇게 LG 트윈스가 상대 불펜 지친 거를 활용을 해서 또 우리 선수들이 집중력 있게 포기하지 않았기 때문에 동점을 만들 수 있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의 데일리 MVP, 뭐 그래도 연장전에 찬스를 못 살린 건 아쉽지만 앞서도 말씀드렸듯이 그거는 투수가 잘한 거라고 얘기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오늘 뭐 후반부에 이 선수들뿐만 아니라 신민재 선수도 이제 어쨌든 득점권에서 좀 아쉬웠고 박동원 선수도 마찬가지고 했기 때문에 뭐 그거는 선수들이 그래도 동점을 만들고 나서 조금 어쨌든 피로도가 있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예, 그것 때문에 역전을 하지 못한 건 아쉽지만 어쨌든 이 선수들 덕분에 반게임 차를 벌렸습니다. 오스틴과 문보경 선수 동점 만든 back-to-back 홈런. 오스틴 선수는 8월에 3할 4푼 5리 3홈런, OPS도 거의 뭐 1.0에 가깝게 맹활약을 해주고 있습니다. 돌아와서 좀 감을 찾는데 시간이 걸렸지만 안타도 치고 홈런도 치면서 광주 원정이 더 기대가 되고요. 문보경 선수는 시즌 23번째 홈런으로 한 시즌 개인 최다 홈런 경신을 했습니다. 밀어쳐서 또 담장을 넘겼고요. 두 선수 활약 덕분에 오늘 반게임차 벌리고 광주 원정 내려가게 되었습니다. 자, 오늘은 또 고생한 불펜 투수들 대표해서 히든 MVP는 저는 최채흥 선수를 뽑아봤습니다. 후반기에 또 묵묵하게, 정말 이 선수가 보상 선수잖아요. FA로 데려온 것도 아니고 보상 선수로 이적을 해서 대체 선발, 롱릴리프, 추격조 팀에 필요한 역할을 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치리노스의 대량 실점 이후에 등판을 해서 정말 이 불붙은 롯데 타선의 불을 한번 꺼줬습니다. 예, 물론 주자 출루도 허용을 했지만 4개의 아웃카운트를 잡아내면서 무실점으로 막아냈고요. 올 시즌 후반기 최채흥 선수가 불펜으로 나온 3경기 모두 멀티이닝 무실점. 이 LG트윈스 투수진에는 이런 역할을 해주는 선수가 필요합니다. 이지강 선수가 전반기에는 그런 역할을 해줬고 지금 잠깐 퓨처스에 내려가 있는데 후반기에 또 최채흥 선수가 이 역할을 해줍니다. 그러면서 LG트윈스 불펜의 피로도를 어느 정도 덜게 만드는 최채흥 선수의 활약, 오늘 박수를 쳐주고 싶습니다. 자, 내일부터는 광주에서 또 3연전이 있습니다. 우리가 그동안은 광주 원정에서 고생했는데 올 시즌 후반기에 광주 원정에서 분위기를 한번 끌어올렸잖아요. 이 분위기가 계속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광주 원정 요번에도 잘 치렀으면 좋겠습니다. 송승기 선수와 이의리 선수의 맞대결 진행이 되겠습니다. 자, 승리에 준하는 무승부라고 평가를 하고 싶습니다. 오늘 패배 위기에서 한화는 sweep을 당했고 LG트윈스는 2승 1무로 시리즈를 마무리하면서 한화와의 격차 4게임 반차까지 벌리는 데 성공을 합니다. 이거는 제가 오프닝 때도 말씀드렸지만 이거는 마지막으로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LG가 한화보다 한 게임을 더 치렀어요. 그러면은 한화가 LG가 경기가 없는 날에 한 경기를 치르는데 그걸 이기더라도 반게임 줄어들면은 4게임 차다. 이렇게 좀 쉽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무승부 정말 잘 했다, 수고했다. 선수들 이제 광주 원정 3연전 잘하면 된다. 이런 메시지를 가지고 내려가면서 계속해서 광주에서 연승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